아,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어, 구월 삼 일이네요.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 일 수요일이네요. 어, 오늘 나르 이야기 첫 번째, 나르시스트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. 음, 저는 평생을 나르시스트와 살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경험한 나르시스트, 어, 첫 번째 이야기부터 하겠습니다. 나르시스트는 나보다 잘하는 사람은 없을 거다. 심리 상담사보다도 더 아마 제가 몸으로 경험했기 때문에 제가 알고 있는 나르시스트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. 나르시스트는, 음, 우리가 나르시스트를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나르시스트를 잘 모릅니다. 어, 그 나르시스트라는 말도 원래 처음에는 잘 몰랐었고, 제가 한 삼십 년 전에는 그런 게 있는지도 몰랐고, 사람은 정말 다 보통 평범한 사람들, 나 같은 다, 나가, 나 같은 사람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했거든요. 근데 나르시스트라는 사람이 있더군요. 이제 와서 보니까. 그런 사람들은 처음에는 굉장히 자기, 다른 사람, 평범한 사람들이 보기에는 굉장히 매력적인 사람으로 보입니다. 좀 완벽해 보이는 사람? 내가 가진 게 없는 거를 저 사람이 갖고 있구나. 어, 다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완벽하지? 그리고 외모도 나쁘지 않습니다. 외모도 어느 정도 이상의 평범한 사람들보다 조금 더 나은 정도의 이상의 외모를 가지고 있고, 환경이라든지 만약에 환경이 좋은 환경이 아니면 자기를 포장합니다. 자기가 뭐 어떤, 어떤 위치나 어떤 재산이나 어떤 것들, 자기 스펙이 이 정도 있다라고 은근슬쩍 이렇게 포장을 해서 다른 사람을 유혹을 합니다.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그 사람을 보면 좀 부러움의 대상이 되고, 어, 동성, 동성이 아닌 이성이 이렇게 보면은, 어, 저 사람하고 파트너가 되고 싶다. 어, 배우자가 되고 싶다. 결혼하고 싶다. 어떻게 유혹을 해보고 싶다. 그런 생각이 들가, 들게끔 매력을 발산합니다. 그래서, 어, 다른 이성에게 호감을 끌고 그 어떤 인기, 그 어떤, 어, 위치적인 우월의, 우위를 좀 가지게 되죠.
그래서 그 사람하고 이제 뭐 이렇게 사귀게 되거나, 음, 파트너가 된다고 하면 또 그리고 나르시스트는 자기의 파트너를 아무나 구하지 않습니다. 아무나 하지 않고요. 좀, 어, 남, 나르시스트가 남자라면 여자 중에서도 좀 이쁘고 어떤 매력적인 위, 어, 그런 매력을 가진 여자를 파트너로 합니다. 그래서 나르시스트의 이 와이, 와이프나 남자를 보면은 어, 외모가 나쁘지 않습니다. 어느 정도의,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이 파, 자기의 파트너가 또 그 다른 사람들에게 이 부러움이 대상이 돼야 되기 때문에 자기 파트너를 고를 때도 조금 어느 정도, 음, 스펙이 있거나 이쁘거나 이런 사람들을 고릅니다. 그래서 그보다 더 좋은 사람이 나타나면 또 바로바로 또 교체를 하죠. 그런데 자기가 고를 수 있는 최선의 사람과, 어, 파트너를 합니다. 그래서 그런 여자를 사귀고 나서 이 남, 이 남자 나르시스트는, 어, 온갖 감언이설로 그 여자의 혼을 빼놓습니다. 그래서, 어, 상대편 여자는 아, 이 사람을 만난 게 내 인생의 최대의 행복이고 이 사람이 나를 구제해 줄 것 같고 이 사람이 나를 구원해 줄 것 같고 마치 구원자처럼 여겨집니다. 그래서 그 사람과의 관계에서 너무 행복감을 느낍니다. 그러면서 이 세상을 다 얻은 것처럼 그렇게 느끼게 되죠. 그래서 너무 행복한 가운데 연애를 시작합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어, 정말 나는 이 사람한테 선택받은 게 너무 행운이고 이 사람하고의 앞날이 너무 행복할 것만 같고 정말 너무 로맨틱한 남자고 그리고 뭐 재정적으로나 이런 것도 돈을 쓸 때 뭐 밥값, 커피값 낼 때도 다 내줍니다. 내주고 정말 최고의 남자를 만난 듯한 그런 환상을 겪게 됩니다. 어, 나는 이 사람하고 결혼하면 행복할 것 같고 난 이 사람하고 결혼하면 이제 나는 공주가 돼서 살 것 같고 그렇게 공주 대접을 해줍니다. 처음에는. 처음에는. 그래서 그런 환상에 빠지면서 너무너무 행복한 나날을 보내게 됩니다. 자, 이게 오 분이 됐네요. 자, 이게 일 탄입니다. 자, 나를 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나를 이를, 어, 이 탄 기대해 주세요.